하나님의 말씀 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제14장 43절에서 46절에 이르는 말씀입니다. 이 아침에 말씀 같이 교독합니다. 사무엘상 14장 43절에서 46절. 사울이 요나단에게 이르되 네가 행한 것을 내게 말하라. 요나단이 말하여 이르되 내가 다만 내 손에 가진 지팡이 끝으로 꿀을 조금 맛보았을 뿐이오나 내가 죽을 수밖에 없나이다.
사울이 이르되 요나단아, 네가 반드시 죽으리라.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이 네게 벌을 내리시고 또 내리시기를 원하노라 하니.
백성이 사울에게 말하되 이스라엘의 이 큰 구원을 이룬 요나단이 죽겠나이까? 결단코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여호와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옵나니 그의 머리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할 것은 그가 오늘 하나님과 동역하였음이니라 하여 백성이 요나단을 구원하여 죽지 않게 하니라.
사울이 블레셋 사람을 추적하기를 그치고 물러나매 블레셋 사람들이 그 옷으로 돌아가니라.
아멘. 자, 블레셋 전투에 대한 이야기가 먼저 마무리돼 가고 있는 상황이죠. 13장부터 시작되어진 사울 왕이 되어지고 블레셋 백성들과의 싸움이 요나단으로부터 시작되었고, 그리고 그 싸움이 지금 계속되는 과정 속에 이제 내적인 문제들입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가 보면서 어제도 보았지만 사울 왕의 신앙의 모습과 인간적인 모습을 우리는 동시에 볼 수 있는 그런 말씀이었습니다. 자, 여러분 다시 한번 본문의 말씀을 보면서 우리의 현실과 좀 한번 엮어가며 교훈 얻기를 바랍니다. 사울이 요나단에게 이르되 네가 행한 것을 내게 말하라. 자, 제비를 뽑았는데 요나단이 뽑혔습니다. 그리고 사울은 더 강력하게 자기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빌어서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견고하다는 것을 마치 보여두시 그 자기 아들 요나단에게도 네가 행한 죄가 무엇이냐고 묻습니다. 그것이 본문의 말씀입니다. 네가 행한 것을 내게 말하라. 요나단이 말하여 이르되 내가 다만 내 손에 가진 지팡이 끝으로 꿀을 조금 맛봤을 뿐이오나 내가 죽을 수밖에 없나이다. 여러분, 우리가 앞절에 보면은 27절 보면은 어떤 반항적인 요나단의 모습과 때로는 올바른 것이 무엇인가에 대한 증거를 사실 요나단이 반증하고 있는 것이 우리 14장 27절입니다. 요나단이 자기 아버지에게 이런 말 하죠. 요나단은 그의 아버지가 백성에게 맹세할 맹세하여 명령할 때 듣지 아니하였으므로, 듣지 못하였으므로 그가 손에 가진 지팡이 끝을 내밀어 벌집의 꿀을 찍고 그의 손을 들어 입에 대매 눈이 밝아졌더라 하면서 금식 내린 아버지의 명령에 대한 항변 같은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흐름에 따라서 요나단의 마음이 마치 바뀐 것처럼 지금 등장하죠. 그죠? 그래서 요나단이 아버지 말씀에 그냥 순복하는 쪽으로 이야기해버리고 맙니다. 왜? 앞에서 말한 거하고 뒤에 지금 제비를 뽑히고 나서 지금 상황을 보니까 여기서 계속해서 요나단이 항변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게 문제가 심각해지는 거예요. 왜요? 사울 왕이고 이스라엘 왕이 되었고, 왕이 어쨌든 잘했든 못했든 이미 왕의 명령이고 그 명령에 따른 자기 위치, 아들 요나단의 위치에서 아마 그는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런 일들을 우리 상황 속에서 많이 보죠. 올바른 것을 올바르다 얘기하는 것이 여러분 어떻게 보면은 맞는 건데 이게 쉽지 않지, 우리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다 바울이 고린도 전서에 보면은 고린도 교인들에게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유익하지 않다고 했습니다. 저는 그 바울의 그 말을 묵상할 때마다 아프면서도 어떻게 보면은 삶의 지혜 같은 그런 마음을 갖습니다. 여러분, 세상이 다 옳다고 해도 모든 것이 다 모든 사람에게 좋은 것은 아니고, 또 세상이 어떤 것이 나쁘다고 해서 그것이 모든 사람이 다 나쁜 것은 아닌 것처럼, 그죠? 그래서 요나단이 어떤 심정인지 여기서 지금 아버지가 말한 대로 내가 한 거 나 말하라. 내가 꿀 지팡이 찍어서 먹었습니다. 그러나 나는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그래서 신앙적으로 말한 것일까요? 어차피 인생은 한 번 왔다 가는 것은 정한 이치니까 그런 의미에서 죽음을 받아들인 걸까요? 아니면 아버지 한 말씀이 사울 왕이 한 말씀에 대한 어떤 신에 대한 명령 같은 그런 어떤 좀 강압적인 의미에서 한 말을 그냥 수긍해주고 백성들 앞에서 아버지인 사울 왕을 그냥 높여주기 위한 것일까요? 생각은 여러 가지인 것 같아요. 그렇지만 요나단 심정은 어쨌든 바뀌었습니다. 그렇게 항변하던 말을 이제는 하지 않고 그냥 네, 나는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라고 결론을 내립니다. 그러니까 백성들은 이 말을 들을 때 백성들의 말은 아, 요나단이 잘못하면 죽겠구나라는 반론을 또 생각을 할 수 있게끔 만드는 지금 현장이죠. 요나단이 어떤 마음을 갖고 이런 말을 했든지 간에 지금 이런 상황 속에서 백성들에게는 이러다가 요나단이 죽겠네 이렇게 생각이 들 수밖에 없는 거예요.
거기에 따라 44절 사울이 이야기합니다. 사울이 이르되 요나단아, 내가 반드시 죽으리라. 그렇지 아니하면 하나님이 내게 벌 위에 벌을 내리시고 또 내리시기를 원하노라. 여러분 보세요. 계속해서 사울 왕은 자기 위치를 고수하죠. 자기 권위를 고수합니다. 요나단의 어떤 심정으로 아버지를 위해서 난 죽을 각오가 되어 있습니다 라고 하는 것을 비춰줬는지도 모르겠어요. 아버지를 위해서라면, 아버지 말씀이 그렇다면 나는 죽겠습니다 라고 하는 그런 마음을 요나단이 가졌는지도 모르겠지만, 어쨌든 사울왕은 그런 것 저런 것 상관없이 자기가 한 명령에 대해서 끝까지 고집하고 끝까지 그것을 하나님의 이름에 빗대서, 그죠? 여호와의 명령에 빗대서 그가 이야기하고, 잘했는지 잘못했는지에 대한 판단도 하지 않은 채 계속해서 그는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내가 반드시 죽으리라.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이 내게 벌을 내리시고 또 내리시길 원하노라. 아주 내가 벌을 받을지언정 이 말은, 내가 한 말은 거의 이루어질 거라고 하는 어떤 강력한 이런 모습들, 정치적인 모습도 보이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자기 고집, 자기 자만, 자기 실수를 인정하지 않으면 어떤 결과가 내게 앞에 올지 사람은 잘 생각지 못합니다. 그런 면에서 보면은 이 사울의 이 판단 없는, 그리고 앞을 바라보지 못하는 이런 말들은 마치 믿음이 연약한 사람들에게는 한없이 갈등하게 만드는 요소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이 내게 벌을 내리시고 또 내리시길 원하노라. 참 읽을 때마다 안타깝게 그지없습니다. 우리는 이런 상황들을 지금까지 다 이렇게 읽으면서 또 어떻게 벌어질 것인지를 알면서도 사실 말씀을 보고 있지만, 지금 이 사울왕과 요나단과 지금 전쟁 중에, 그리고 또 백성들 앞에서 이런 일이 벌어지는 가운데서 요나단은 여기서 뭐 왈가불가 하겠어요? 왈가불가 하지 않습니다. 그냥 어차피 인생 죽는 건데 가는 거죠. 근데 여기에 이제 백성들이 이제 여러분 들고 일어납니다. 이게 45절 말씀입니다. 45절 말씀에 백성들의 모습을 좀 보십시오. 백성이 사울에게 말하되, 백성이 사울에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백성들이 이런 진행되어진 상황을 보는 거죠. 계속해서 왕은 자기의 내렸던 명령에 대해서, 금식령에 대해서 고집을 하고 있고 그것에 대한 죄를 밝히고, 여러분 우리가 아까 이 37절에 보면은 하나님이 그 단에 응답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응답하지 않았다는 얘기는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분명히 백성들 중에 뭔가 문제가 있는 거예요. 문제가 있기 때문에, 아니 처음부터 무슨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아니 다시 말씀드리면 어차피 사울과 사무엘 사이에 문제가 있었죠. 그죠? 근데 그런 어떤 문제가 있는 과정 속에서 진행되어졌고 그런 문제가 있는 전투였기 때문에 하나님은 거기에 대해서 응답하지 않았어요.
사울이 어떤 질문을 가져도. 근데 사울은 마치 하나님이 자기에게 응답한 거, 자기를 지켜주고 자기 어떤 방향에 대해서 지지해주는 것처럼 계속해서 강력하게 위협적으로, 그죠? 위협적으로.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24절에 나와 있는 말씀 보면은 사울이 백성에게 맹세시켜 경계하여 이르기를 저녁까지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밑에 줄 보면은 먹는 자는 저주라고 해서 저주. 여러분 이 저주라는 말 제가 썼죠. 아라즈라고 하는 이 단어는 여러분 위협적인 그런 의미를 가지고 사람들을 몰아붙이는 의도가 다분히 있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계속 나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를 보고 있는 백성들이 사울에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스라엘의 이 큰 구원을 이룬 요나단이 죽겠나이까. 백성들 입장에서 보면은 사실 알고 있으니까 이렇게 되면 안 되는 거죠. 정말 인간상 이 백성들 앞에서 보면 이건 사울왕이 잘못했고 요나단이 맞는데, 요나단이 맞는 말을 했잖아요. 전쟁 중에 금식 선포하여서 나중에는 치러 가는데 힘이 없어서 못 가고 힘이 있었으면 더 갈 수 있었을 텐데 뭐 이런 거죠. 그러니까 이런 요나단이 죽겠나이까. 결단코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여호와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는, 백성들도 보세요. 여호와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고 사울 왕도 여호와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고 어느 쪽이 더 셀까요? 우리는 너무나 쉽게 하나님의 이름을 들먹거리는 우리들의 모습을 우리는 보죠. 너무 쉽게 내가 잘 행동하지도 못하고 잘 지키지도 못할 거면서 남 앞에 보여주기 위해서 마치 믿음 있는 척, 믿음 있는 양, 그런 식으로 우리가 믿음을 우리 말로 입술로 하지도 못하면서 선포할 때가 종종 있습니다. 저는 가끔 그런 것 같아요. 가끔 있는 것 같아요. 저 자신에게도. 그래서 조심스럽죠. 말하는 게 조심스럽죠. 내가 못할 것 같은데 마치 할 것 같이 믿음적인 것 같고 믿음 있는 척하고 얘기하면은 그게 반드시 나한테 올무가 됩니다. 백성들도 얘기하는 거예요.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그의 머릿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할 것은 그가 오늘 하나님과 여러분 이 하나님과 동역했다는 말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다른 거 보지 않습니다. 지금 나타난 결과를 보면은 백성들은 결과를 보는 거죠. 결과를 딱 보면은 분명히 이 모든 사역은 요나단을 통해서 하나님이 역사했다는 것을 백성들이 아는 거예요. 누가 보든. 그래서 동역이라는 이 단어가 여러분 굉장히 중요해요. 하나님이 함께 하심, 하나님이 감동하심, 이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백성들 눈에는 하나님이 함께 하심이 보여진 거예요.
그뿐만이 아닙니다. 그 뒤에 나와 있는 백성이 요나단을 구원하여, 이 구원하다는 파다라고 하는 이 단어도 마찬가지예요. 이 파다라는 단어는 무언가를 내가 돈으로 지불하고 무언가를 대가를 지불해서 그것을 내가 얻다라고 하는 말이거든. 그러면 요나단을 구원했다는 얘기는 백성들이 뭔가를 사울을 왕에게 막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엇을 대신해서 그 사람을 구원해서 그 사람을 이끌어내다, 이런 의미를 가졌으니까 지금 백성들의 항변이 그냥 내용상으로는 그냥 말하는 것 같지만 굉장히 대단한 모습으로 지금 사울왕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럴 수 없다라는 거죠. 막 어떻게 보면 항변하는 거예요, 백성들이. 여러분, 이 단어는 예수님의 구원의 사역과 똑같아요. 대신 지불했다, 속량했다, 그래서 구원했다, 이런 의미예요. 그러니까 백성들 눈에는 하나님의 영광이 보인 거죠, 요나단을 통해서. 여러분 그렇지 않아요? 우리 백성들이 지금 어떤 전투를 벌였습니까? 그들의 칼이 있습니까? 아니잖아요. 곡괭이 자루 들고 삽자루 들고 와서 전쟁을 했다고. 그것도 자기들한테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달려오는 블레셋 백성들을 친 게 아니고 자기들끼리 싸우고 정신이 혼동해서 어디로 쓰러지면 가서 그냥 곡괭이로 내려치든지 삽으로 내려치든지 이런 전투를 백성들이 하고 왔다고. 그런 전투를 하고 온 백성이 지금 이 사건이 어떻게 이루어졌느냐, 이 과정이 어떻게 됐느냐. 아, 요나단에게 하나님이 감동했고 하나님이 요단을 통해서 이 사역을 했구나라는 것을 너무나도 뻔히 잘 알고 있는데 계속해서 사울왕은 지금 뭐예요? 금식 이거 얘기하는 거야. 이거 누가 잘못했어? 그냥 너무 상황이 지금 안 맞잖아. 여러분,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그래서 믿음 없는 사람들에게, 좀 연약한 사람들에게 믿음 있는 행동을 보이는 게 여러분 중요해요. 믿음 있는 행동, 믿음 있는 말 한마디 한마디 하는 게 여러분 굉장히 중요해요. 믿음 없는 말 한마디가 온 환경을 다 바꿔버리고 파탄을 일으키게 할 수 있다는 거 여러분 아시죠? 믿음 없는 말 한마디가. 여러분, 이게 얼마나 우리 인생을 좌지우지하는지 몰라요. 우리가 믿음 있습니까? 그럼 여러분 믿음 있는 행동을 보여야 돼요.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믿음의 역사하기를 원하신다면 여러분들은 그 순간에 어떤 상황이든지 믿음 있는 자의 모습을 보여야 됩니다. 그래야 교회가 욕을 안 먹고, 그래야 예수님이 욕 안 먹고, 그래야 여러분 믿음의 사람들이 욕 안 먹는 거예요.
46절에 이게 또 여러분 보세요. 이제 환경 상황이 이렇게 되어져 가고 있죠. 사울이 블레셋 사람들을 추격하기를 그쳤습니다. 야, 보세요. 여기서 사울은 그칠 필요가 없어요. 빨리 일을 마무리 짓고 이건 나중에 해놓고 빨리 하나님 이런 구원의 역사를 줬으니까 올라가서 더 블레셋 백성으로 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완전히 전멸시킬 수도 있어요. 정말 해야 될 것은 안 하고 하지 말아야 될 것은 계속해서 이뤄나가고. 이게 여러분 우리가 믿음의 분별력을 제대로 갖지 못하면 뭘 하고 뭘 하지 말아야 되는지를 잘 모르는 거예요. 여러분 중간중간 잠깐 이제 블레셋과의 어떤 접전이 나타나지만 결정적으로 여러분 여기서 사건이 나중에 어디까지 연결되냐면 마지막 사무엘상 29장까지 연결됩니다. 29장에 다시 전투가 일어나요. 29장 1절에 보면. 그래서 베섹에서 모여가지고 다시 블레셋 백성하고 이스라엘 백성들하고 전투가 됩니다. 그리고 30장에 가서 어떤 사건이 터져요? 사울이 죽고 요나단도 죽어요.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그러니까 마지막 쳐 올라가서 하나님의 영광을 더 얻을 수 있고 정말 해야 될 일은 여기서 스탑. 그쳐버리고 말았어. 여러분 죄의 뿌리를 잘라낸다는 것은 참 쉽지 않습니다. 인간의 감정이 한번 상하면요, 평생 그게 안 지워지고 평생을 갈 수가 있어요. 인간의 한번 미운 감정, 나쁜 감정 한번 들면요, 여러분 우리가 믿음의 사람이라는 게 뭡니까? 변화되는 거잖아요. 그죠? 이게 참 힘든 거 우리는. 사랑하는 이 아침의 성도 여러분, 우리는 살아계신 여호와 하나님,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죽음에서 부활하신 주 예수님 우리는 믿는 줄 믿습니다. 그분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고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이시고 나 같은 죄인 하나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아낌없이 속량하신 분이십니다. 그리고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고 하신 주님이십니다. 주님은 우리가 그렇게 주님 닮아가기를 주님이 원하시죠. 그러면 적은 것 하나 정도는 우리는 좀 믿음으로 헤쳐나갈 수 있는 마음을 가져야 되지 않겠어요? 그래야 우리가 화목을 이루고 사랑을 이루고 하나님 나라를 건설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것이 오늘 살아있는 저와 여러분이 해야 될 일이고 그것이 주님 오신 날까지 감당해야 될 복음의 사역이죠.
여러분, 우리의 큰 밑그림을, 믿음의 그림을 그리고 복음의 그림을 그려서 이런 좀 어지럽고 복잡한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여러분들의 삶을 통해서 증거해 나가는, 하나님과 동역하는 임마누엘이신 주님과 함께 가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